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공감 인터뷰에 오늘 그 오석희 대표님을 만나러 왔어요. 오석희 대표님은 예전부터 그, 그 도너츠 사업, 발아현미 사업으로 굉장히 많은 부를 일구시고 한 삼백 평이 넘었죠? 그때 공장이, 그죠? 그, 예, 그 도너츠 공장만 삼, 삼천삼백 평이 넘는 도너츠 공장하고 음식점을 운영할 정도로 굉장한 부를 많이 일구셨는데, 그분이 이제 그 도너츠 사업으로 아주 승승장구하시다가 어떤 계기가 있어가지고 몰락을 하셨는데, 그 대표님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시죠. <laughs>
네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이천오 년도인데 어, 발아현미 이제 그 공장에 예, 충북 음성에 있는 곳에 취업을 했다가 어, 결과적으로 제가 퇴사를 하면서 이 발아현미 사업으로 도너츠를 했을 때 굉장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, 엄청 어, 수원여자대학교하고 산학연을 해서 자체 공장을 세워서 어, 던킨, 아, D사 이렇게 해야 되나요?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, 그 사업을 한번 내가 파란을 한번 일으켜 보겠다. 그래서 굉장히 잘 나갔어요. 나가고 직원들도 많이 어, 고용을 하고 그러던 중에 어, 실상은 호점이 이제 오십 호점 정도 갈 때 아, 우리가 그때 이제 이 음식에 관련된 특히 김치, 기생충알인가 뭐 이런 것처럼 굉장히 민감한 시기에 이 이슈화가 됐던 게 트랜스 지방이에요. 네. 근데 도너츠가 거기에 이제 베이커리부터 시작해서 직격탄을 맞으면서 저희는 이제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정말 아픈 그 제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트렌드에 의해서 사업을 접게 되는 가슴 아픈 얘기죠. <laughs> 아이고, 참.
아, 듣다 보니까 대표님 잘못도 아닌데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참 이렇게 다시 일어서기가 힘드셨을 텐데 어떤 생각으로 다시 이렇게 극복을 하셨는지 이제 그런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? 참 힘드셨을 텐데.
우선은 어, 사업을 할 때 가족들이 함께 어, 저희가 특별한 대출 없이 어, 있는 집 그리고 또 가족들의 경제적인 부분을 합쳐서 온 가족이 이제 사업에 뛰어들었는데 역시나 망할 때 충격은 두 배로 크죠. 근데 어, 그 상황에서 어, 실제 또 큰 힘이 됐던 게 또 끝까지 함께하는 가족들인데 어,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다. 그래서 혼자 그 이 큰 그 공장에 어, 기계들을 보면서 아, 사람이 이렇게 힘들 때 아, 이래서 어, 자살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구나. 이런 어떤 어, 눈물도 많이 흘렸고 어쩌면 신앙적인 부분이 어, 저에겐 큰 힘이지만 어, 제 개인적으로 어, 가족의 힘과 그리고 어, 나름대로의 그 의지, 어, 여기서 한 번은 나이도 젊잖아요. 그때만 해도 삼십 대 이제 뭐 초반이었으니까 어, 다시 한번 일어서 봐야겠다 그런 각오로 어, 무엇이 잘못됐고 설령 시대적 흐름의 트랜스 지방이지만 저는 어, 제 사업을 한번 돌아보게 되는 전환점이 됐던 것 같아요.
네네. 아, 근데 대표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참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정말 죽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런 캄보디아에서도 사업을 하게 되고, 그다음에 지금 이제 요, 요 기계가 있는데 요 맛있는 콘떡, 이 직접 그 즉석 떡을 사업을 실시하게 됐는데, 대표님은 돈도 없고 어떻게 보면 정신적인 여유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또 이런 사업을 같이 이렇게 하시게 됐는지, 또 이런 N&B라는 회사를 다시 일으키실 수 있었는지 그 노하우가 참 궁금한데, 어떻게 그분들을 설득하시고 본인이 대표이사로서 이렇게 다시 설 수 있게 됐는지 좀 그 스토리 좀 알려주시겠어요?
어, 우선은 어, 누구나 다 어, 인생을 살면서 실패의 경험이 있다고 봅니다. 그런데 어, 그 실패의 경험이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, 그리고 어, 좀 더 어, 마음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- 예, 그렇죠. 그래서 아, 내가 여기서 끝인가 보다가 아니라 아, 이것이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뭔가 내 인생에 있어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겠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어, 주변에 그 복잡했던 사업을 정리하고 어, 해외로 어, 실현 여행 때문에 어, 가게 됐지만 어, 선배가 캄보디아에서 이제 사업을 하는 걸 듣고 어, 잠깐 머리도 식힐 겸 이제 갔던 그곳이 어, 너무나 가난한 나라를 보다 보니까 내가 한국에서 태어난 것도 너무 감사하게 됐고 사업을 할 수 있었던 계기도 너무너무 감사하고, 그러면서 이제 귀국 후에 어, 저는 그 침향이라는 그 사업을 가지고 어, 본격적으로 이제 캄보디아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, 제가 이천십일 년도죠. 어, 우연한 선배 어, 소개로 어, 삼십구 세, 아, 지금, 예, 지금 인터뷰하고는 이 장소 바로 서울시 청년 천 프로젝트에 어, 제가 들으면서 사실 그때 서른아홉이었거든요.
딱 마지노선이었네요, 완전히.
<laughs> 그렇죠. 마지막 때, 어, 이제 지원을 하고 <laughs> 지원을 하고 어, 서류가 정말 합격이 될까 했는데 이제 합격이 됐는데 그때 제가 이제 아이템을 이제 제출한 게 뭐냐면 황금 밥상이에요.
야, 운명이었네, 운명. 네. 네. 아, 합격이 되시고.
그 발아현미 사업을 가지고 반드시 다시 재기를 해야겠다는, 그래서 어, 지난 이제 올 유월까지 제가 이제 일 년 동안 이 서울시에서 공부도 하고 어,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도 알게 됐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의 어, 새로운 인맥이 어, 연결이 됐습니다.
네네.
그러던 중에 이제 졸업 시즌, 시즌에 어, 첫 번째 그 발아 현미 어, 국수를 이제 면을 만들게 되면서 어, 그렇게 꿈꿨던, 어, 제가 시골 출신이거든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러니까 이 농업에 관련돼서 앞으로 어, 국제적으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경쟁력이 있잖아요, 그죠?
네네.
그러다 보니까 아, 이 쌀을 이용한, 그러니까 우리 발아 현미를 이용한 어, 독특한 아이템을 저기를 해야겠다는 하던 찰나에 어, 운명의 그 선이 결국은 이제 저희 현재 엔앤비라는 농업회사 법인을 세우면서 거기에 이제 투자하신 우리 어, 왕 대표님이라고 또 계시고, 이렇게 또 여러 지인들이 함께 어, 이 제 순수한 취지를 어, 들어주셔가지고 어, 함께 하게 됐고, 거기에 이제 저희들이 그간 이제 어, 오랜 시간 이 기술적인 연구를 했던 이것이 이제 어, 연구소장님이 저희 회사로 이제 들어오시면서 어, 완벽한 조합으로 이제 시월이면 이제 이 엔앤비의 이 지금 보시는 이, 어, 라이스콘떡, 예, 예, 그렇죠.
네. 네네. 네. 네. 네네. 네. 네네. 음, 네, 연구했던. 네. 어, 십, 일, 일 분에 콘떡이 나오는 거네요.
사실 예, 요런 부분까지 오게 된 거예요.
지금 이제 시연을 해드릴 텐데 지금 밖에서 그 다음 인터뷰 하신, 하실 그 이욱희 대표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데요. 그분들한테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
어, 예, 좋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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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잠깐 제가 모셔올게요. 네.
네, 들어, 요쪽, 예. 요쪽에, 예, 요쪽에.
콘떡을 한번 시식해 주시고 다음 인터뷰이신데
아, 예, 예. 반갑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소개 한번.
자기소개 한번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스타패션의 이유키 대표입니다.
네.
네, <laughs> 네, 사기에서 지금 네,
사기, 우리 사기 대표님. 아, 예, 예. 반갑습니다. 저 삼기입니다.
아, 예.
<laughs> 예, 저희가 이제 저도 이제 졸업을 하면서 어, 좋은 분들과 함께 어, 새로운 농업회사 법인을 만들었는데, 요게 이제 어, 요 보시면 이제 뭐 전통 떡의 퓨전, 우리가 보통 떡에 대한 부분에 어, 저기가 있는데, 오늘 어, 이 시연을 위해서 저희 회사 이제 부대표님인데 어, 정말 저보다도 더 그 이 맛깔나게 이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. 그 우리 부대표님이 설명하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시식 한번 해보셔요. 아시죠? 예.
예, 안녕하십니까. N&B의 부대표 왕두호입니다. 예, 저희 이 일문 떡코는 어, 친환경 제품으로서 저희들이 모든 제품은 다 국산 원재료를 쓰기 때문에 농업인과 우리 그 소비자의 그 건강을 먼저 생각하면서 저희들이 이걸 하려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시작을 했습니다. 예, 지금 어린이 간식이나 그 성인분들이 모든 음식들을 그냥 라면이나 모든 밀가루 음식을 많이 드시는데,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나란 쌀이나 제품을 가지고 간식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연구소장님과 더불어서 이렇게 시작을 한 상품이기 때문에 한번 저희들이 일단 음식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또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.
예, 한번 보시면, 예, 지금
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스팀만 올리시면 일 분 만에 흔히 말하는 방앗간에서 떡을 찢는 걸 생각하실 텐데, 이렇게 아무 데서나 작은 공간에서도 바로 즉석에서 떡을 쪄서 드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. 그러니까 흔히 말한 저희들이 방앗간을 어디든지 옮겨놓을 수 있고, 지금은 떡이 뭐 시간이 지나면 뭐 좀 세균이 변식한다 뭐 그런 말씀도 많이 하지만, 이 제품은 천연 그대로 자연 그대로 방앗간에서 쪄갖고 가루만 저희들이 배송을 해드리면 바로 즉석에서 일 분 만에 소비자들이 주문과 동시에 쪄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있습니다. 그게 등산로 같은 데서나 등산 가실 때 바로 쪄서 가지고 올라가시면 하나 드시고 나올 수도 있고, 병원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들이 병원에서 환자분들이 드실 수 있는 상품들이 거의 즉석 상품들이 라면, 뭐 즉석 뭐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 많이 넣잖아요. 그렇지만 요것은 바로 스팀으로 찌기 때문에 자연에서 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떤 제품보다 더 건강을 생각을 하고 정말 오 대표님이 생각하는 자연에서 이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지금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한번 관심과 많은 희망을 주시고 이 제품이 더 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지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예, 예.
저희 뒤에서 이렇게 스타패션 바로 뒤에 이제 그 저 인터뷰 하실 분들이 너무 드시고 싶어 하는데, 중요한 건 저희가 이 기계가 얼마나 좋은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맛이 중요한 거거든요. 맛을 한번 보게 해주십시오. 네.
이제 이, 마, 이 맛은 저희들이 어머님들이 항상 걱정을 하시는 게 안에는 색소가 들어가 있느냐, 합성 착향료가 들어가 있느냐, 모든 그런 화학 조미료가 들어가 있느냐는데, 요 제품은 쌀이 백 퍼센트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가 있는 콩고물, 콩도 다 자연산, 우리 국내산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어, 건강도 생각할 수 있고, 그리고 칼로리가 너무 적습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분들도 좀 있겠지만 한번 좀 드셔보시면 맛은 뛰어납니다. 예, 먹어보시고 기절만 안 하시면 제가 예, 예, 못 데리고 갑니다. <laughs> 예, 예.
일단 됐죠? 일, 사실 일 분 만에 이렇게 딱 되는 거죠.
네.
좀 설명 때문에 길어졌는데.
저 여기 스타패션님 한번 이야기, 아니 여기 이욱희 대표님 소감, 아니 여자분
아, 예. 아, 예. 아, 예.
아, 아니, 소감은 제가 말하는 건가요? 아, 좀 신기한데요, 엄청.
먹어봐야죠.
<laughs> 네, 한번 먹어야지.
신기하고.
예, 아이스크림처럼 바로 즉석에서 이렇게 벗겨서 드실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길거리 가다가 예,
아, 요렇게. 아, 자,
어,
드셔보시면
한번 시식.
네.
초코를 좋아하시면 초코를 드시고요. 예, 예, 떡입니다.
초코떡.
줄을 서서 한번
호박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건 뭐 떡입니까?
보면 야, 백설기입니다.
백설기, 하얀 백설기.
백설기인데 그 초코 케이크 지금 시중에서 사천오백 원씩 하지만 이런 것은 참 저렴하고 우리 제품으로서 많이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런 콩도 들어가 있죠.
어우, 하얀 백설기. 네, 소비자가 나중에 상담. 자. <laughs> 네, 백설기. 네, 백설기가 참 맛, 맛이 어때요?
어,
솔직하게 얘기해 줘야 돼요.
맛있는데요?
<laughs> 맛이
당이 필요했었는데 지금.
예, 예.
당이 필요했는데. 네,
초코설기입니다.
네, 오로지 두뇌의 영양소는 이 쌀 탄수화물밖에 없는 거 알죠?
예, 예, 예.
그래서 아침밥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.
네.
그냥 아침밥 대신 이거 하나만 먹어도. 네. 이것도 백설기. 아, 이거 좀 뜯어줘요. 네, 드셔야죠.
그것도 쪄드릴까요? 예.
저기도 맛, 맛 평가자 솔직 담백하게 한번 네, 느낌과 함께.
맛 평가를 한번 마이크를 돌려가지고.
네.
어때요?
아니, 안 볼게요.
아, 달고 맛있어요.
네, 또 옆에도 좀. 네.
음, 포슬포슬한 게 식감도 뛰어나고 스팀으로 쪄서 바로 갓 나온 떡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예.
맞습니다. 떡값 하셔야 됩니다.
어, 근데 초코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단 걸 좋아해서.
아,
네.
초코 맛으로 그러면.
네. 매실차도 한번.